안녕하십니까. 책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어제 동네 공원을 걷다가 벤치에 앉아있는 할머니 한 분을 봤습니다. 혼자 앉아서 멍하니 하늘을 보고 계시더군요. 뭘 생각하고 계실까 문득 궁금했어요. 그 모습이 참 외로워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평화로워 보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다 저렇게 늙어가는구나 생각하니 마음 한 구석이 저려왔어요. 오늘은 그런 우리네 삶에 대해 흔들리고 외롭고 때론 아프지만 그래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은 시인 도종환의 흔들리며 피는 꽃을 읽어보려 합니다. 도종환 시인은 우리 주변의 평범한 것들을 봅니다. 풀꽃, 돌담, 담쟁이 같은 것들이죠. 특별할 것 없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의 눈을 거치면 그 평범한 것들이 우리 삶의 거울이 됩니다. 그의 시는 화려하지 않아요. 어려운 말도 없어요. 그냥 우리가 쓰는 말로 우리가 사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오랜 친구가 옆에 앉아서 조용히 건네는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더 가슴에 닿습니다. 오늘 읽을 책 흔들리며 피는 꽃은 1993년에 나왔어요. 벌써 30년도 더 됐네요. 하지만 전혀 낡지 않았어요. 이게 좋은 책의 특징이죠. 시간이 지나도 빛을 잃지 않는 것. 오히려 나이가 들어 다시 읽으니 더 깊이 와닿더라고요. 사실 저는 시를 잘 모릅니다. 시집을 펼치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함축적이라는 게 저한테는 그냥 어렵게만 느껴져요. 시 한 줄 읽고 나면 이게 무슨 의미지? 하고 고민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지쳐서 책을 덮게 되더군요. 그런데 도종환의 시는 달랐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읽으면 바로 이해가 됐습니다. 해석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됐고요. 그냥 읽으면 마음에 들어왔어요. 이게 참 좋았습니다. 아, 좋은 시는 이런 거구나. 아, 좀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제목부터 한번 보면 흔들리며 피는 꽃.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있을까요? 없겠죠? 모든 꽃은 바람에 흔들립니다. 비에 젖고 폭풍에 꺾이기도 하죠. 이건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오랫동안 흔들리지 않는 것을 강함으로 여겨왔어요. 의연해야 하고 꿋꿋해야 하고 흔들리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흔들림은 약함이라고 생각했죠. 도종환 시인은 여기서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그런가요? 제가 표제시를 읽어볼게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9줄입니다. 짧죠? 그런데 이 안에 큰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흔들려요. 많이 흔들리죠. 아침에 이불 속에서 눈을 떴을 때부터 마음이 무겁습니다. 돈 걱정 때문이에요. 이번 달 카드값은 어떻게 내지? 병원비는 또 얼마나 나올까? 자식들 뒷바라지는 언제까지 해야 하나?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화장실에 가서 거울을 보면 또 흔들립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나 싶어서요. 머리는 희끗희끗하고 주름은 깊어지고 피부는 처지고 이게 나인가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식들과 통화를 하고 나면 또 흔들려요. 엄마, 바빠서 이번 주말은 못 가요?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괜히 미안해지고 혹시 내가 짐이 되는 건 아닌가 걱정되고 나는 좋은 부모였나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해요. 병원에 갔다가 검사 결과를 기다릴 때는 정말 무섭습니다. 혈압이 높다, 혈당이 높다, 이것저것 약을 먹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친구의 부고 소식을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번 달에 만났을 때는 멀쩡했는데 그렇게 갑자기 가버리다니. 그러면 문득 내 차례도 멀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젊을 때는 확신이 있었어요. 이렇게 살면 되겠지. 이 선택이 맞겠지 하는 확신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은 줄어들고 의문만 늘어납니다. 내가 제대로 살아온 걸까? 내가 한 선택이 옳았을까? 다른 길을 갔다면 더 나았을까? 이런 질문들이 밤마다 찾아와요. 특히 잠이 안 오는 새벽 시간에는 더 그렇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면 후회되는 일들이 떠오릅니다. 별 볼 일 없이 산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고 그렇게 살아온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도종환 시인은 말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라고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흔들리면서도 우리는 줄기를 곧게 세웠다는 겁니다. 보세요. 세운다가 아니라 세웠다입니다. 과거형이에요. 이미 우리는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넘어지지 않았어요. 포기하지도 않았어요. 아침이 되면 다시 일어났고 밥을 지었고 현관문을 열고 세상과 마주했습니다. 그게 바로 줄기를 곧게 세우는 일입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 그게 우리가 피어나는 방식이에요. 흔들렸지만 여전히 서 있고 젖었지만 여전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힘입니다. 시집에 담쟁이라는 시도 나오는데 시인은 이렇게 말해요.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우리 인생에도 벽이 있습니다. 정년퇴직을 맞았을 때가 그랬고 어제까지 출근하던 곳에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게 벽처럼 느껴졌죠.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나? 아침에 일어나면 뭘 하지? 막막했어요. 배우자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젊을 때는 서로 바빠서 얼굴 볼 시간도 없었는데 나이 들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오히려 더 어색해져요. 사소한 것으로 자주 다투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벽이 느껴집니다. 이 사람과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함께 할까? 건강검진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정말 절망적입니다. 앞으로 계속 나빠지는 걸까? 이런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벽 앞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담쟁이처럼 말없이 한 뼘씩 나아갔어요.
퇴직 후에도 새로운 일을 찾아보고 경비 일이든 택배 일이든 뭐든 해봤죠. 아니면 작은 텃밭을 가꾸며 하루를 채웠습니다. 상추 심고 토마토 심고 고추 심으면서요. 배우자와 다퉜어도 결국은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말은 안 해도 국을 떠주고 반찬을 건네주고 그렇게 또 하루를 넘겼죠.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도 병원 다니며 관리했습니다. 약 먹고 산책하고 조심하며 살았어요. 그게 바로 담쟁이가 벽을 오르는 방식입니다. 화려하지 않아요. 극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묵묵히 천천히 한 뼘 한 뼘 나아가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인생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이런 작은 버팀들로 이루어진다는 걸요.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여는 일, 빨래를 돌리는 일, 손주에게 전화를 거는 일, 동네 슈퍼에 가서 우유를 사는 일, 저녁에 뉴스를 보며 한숨을 쉬는 일. 이런 평범한 일상들이 모여서 우리 삶을 만듭니다. 특별할 것 없는 하루들이 쌓여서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평생이 되는 거죠. 도종환의 시는 바로 그 일상을 비춥니다. 특별할 것 없는 하루하루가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줘요. 우리는 자꾸 특별한 뭔가를 찾으려 하죠. 대단한 일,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평범한 날들을 잘 살아내는 거예요. 아프지 않게, 외롭지 않게, 후회 없이 살아내는 거예요. 또 초록이 세상을 덮을 때까지라는 시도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세상은 초록으로 물들죠. 한순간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는 힘을 모으고 땅속 깊은 곳에서 준비하다가 때가 되면 일제히 돋아나는 겁니다. 우리 삶에도 겨울 같은 시간이 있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 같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시간들이요. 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고 아무런 변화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이 헛된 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는 힘을 기르고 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초록이 우리 삶을 덮습니다.
이 시를 읽으며 저는 위안을 받았어요. 지금 당장 변화가 없어 보여도, 지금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괜찮다는 거죠. 때가 되면 온다는 거예요. 풀들은 말이 없다. 밟히고 베이고 짓밟혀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어디서 오는지 말하지 않는다. 다만 푸르게 살아있을 뿐이다. 우리는 너무 많이 설명하려 해요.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왜 힘든지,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는지 변명하고 해명하고 이해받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건 말없이 살아내는 겁니다. 풀들은 밟혀도 다시 일어서요. 베어도 다시 돋아나고 짓밟혀도 다시 푸릅니다. 그 힘이 어디서 오는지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푸르게 살아있을 뿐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왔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났고 무너져도 다시 세웠습니다. 그 힘이 어디서 왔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냥 살아냈을 뿐이죠. 산다는 것이라는 시를 보겠습니다. 산다는 것은 때로 이렇게 혼자 걷는 것, 맨발로 자갈밭을 걷는 것, 아픈 것은 아프다 말하고 슬픈 것은 슬프다 말하며 혼자서도 걸어갈 수 있는 것. 인생은 결국 혼자 걷는 길입니다. 가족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어떤 순간들은 혼자 견뎌야 해요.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오를 때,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날 때, 약을 먹으며 달력을 볼 때 우리는 혼자입니다. 맨발로 자갈밭을 걷는 것 같은 날들이 있어요. 관절이 아픈 날, 소화가 안 되는 날, 잠이 안 오는 밤들. 그런 날들을 우리는 혼자 견딥니다. 자식들에게 말해봐야 걱정만 끼치고 친구들도 모두 다들 자기 아픈 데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인은 말합니다. 아픈 것은 아프다고 말하라고, 슬픈 것은 슬프다 말하라고. 우리는 참 오랫동안 참아왔어요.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살았어요. 자식들 걱정시키기 싫어서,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요. 하지만 아픈 건 아픈 겁니다. 슬픈 건 슬픈 거예요. 그걸 인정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렇다고 누군가에게 의지하라는 말은 아니고요. 혼자서도 걸어갈 수 있는 힘, 그걸 갖는 게 중요하죠. 병원은 혼자서도 갈 수 있고, 밥은 혼자서도 차려 먹을 수 있고, 하루는 혼자서도 보낼 수 있어야 해요. 그게 나이 들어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힘입니다. 이 시집을 읽다 보면 자꾸 고개를 끄덕이게 돼요. 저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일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 허리를 펴는 일, 옛 동료에게 전화를 거는 일, 저녁에 약을 챙겨 먹는 일, 이 모든 평범한 일들이 바로 우리가 흔들리며 피어나는 방식입니다. 도종환 시인은 우리에게 위로를 줘요. 하지만 싸구려 위로가 아닙니다. 다 괜찮아질 거야 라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고 있죠. 흔들려도 괜찮아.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외로워도 괜찮아. 그 외로움을 느끼며 걸어가면 되니까. 아파도 괜찮아. 아프다 말하면서 살아가면 되니까. 삶은 완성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우리는 결코 완벽해지지 않아요. 80이 넘어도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후회하고 여전히 배우고 있죠. 하지만 그게 우리예요. 그렇게 흔들리며 살아가는 게 인간입니다. 이 책을 덮으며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모두 한 송이 꽃이구나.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으며 그래도 피어나는 꽃이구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흔들려도 괜찮고요. 중요한 건 여전히 피어나고 있다는 것, 여전히 살아있다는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시집은 오래 곁에 두고 싶은 책이에요. 힘들 때마다, 흔들릴 때마다 다시 펼쳐 읽고 싶은 그런 책이죠. 계절이 바뀌듯 우리 삶도 바뀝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옵니다. 그리고 다시 봄이 와요. 그 순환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고 젖고 때론 꺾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다시 피어납니다. 꽃들이 그렇듯이요. 오늘 하루 바람에 흔들렸나요? 괜찮습니다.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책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반야서재였습니다.